안녕하십니까. 리얼방송 리얼티비 국민모터스 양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그랜저 IG 어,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색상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 메, 그 메탈 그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쥐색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나온 그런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요 그 가장 중요한 이 차에 대한 성능부터 제가 먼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이천십구 년 형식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육일 날 최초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보시게 되면 주행거리 및 계기판 상태, 계기판 상태 양호하고요. 주행거리는 적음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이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그런 차량이고요. 어, 거의 뭐 신차급이라고 보시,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개인이 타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고 이력은 없음, 단순 수리는 있음. 단순 수리는 운전석 휀다 한쪽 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트렁크 부분만 교환이 있습니다. 두 군데만 교환이 있고 나머지는 다 그 괜찮은 차량이고요. 옆쪽에 보시면 세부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부 상태 보시게 되면 뭐 작동 상태 불량이라든지 누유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혀 없고요. 모든 게 다 양호하고요. 그 적합합니다. 그 다음에 그 전반적으로 그냥 어, 이상이 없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만약에 이상이 있을 시에는 자체 보증이 남아 있기 때문에 그 현대 서비스 센터를 이용하셔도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여기에 지금 나와 있듯이 삼천오십만 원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저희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리얼 방송 리얼티비 국민모터스는 고객님들한테 최고의 가성비에 대한 그런 차량들의 만족도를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차량들을 드리기 때문에 요 차 가격 최저가 이천구백오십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구백오십만 원에 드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절대 뭐 저희 방송을 항상 구독을 하시게 되면은 어, 그 재수라고 외칠 수 있을 만큼 정말 원하던 차량을 싸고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그 방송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여기 그 저희들의 여기 그 매장에서는 이렇게 그 판매를 하고 있지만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그렇게 그 드리는 거니까 가격은 정말 메리트가 있으실 겁니다. 전국 최저가, 예, 도전하겠습니다. 그리고 키는 이렇게 그 두 개가 있는데요. 두 개에다 이제 카드키까지 총 세 개의 키가 지금 보관을 하고 있어요. 카드키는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앞좌석, 그 운전석 그 앞 타이어 상태인데 타이어 상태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고요. 휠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뒷타이어 뒷타이어 색깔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휠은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약간의 그 생활 기스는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지금 오늘 올라왔고요. 차량이 어 이거는 지금 휠 복원에 들어갈 겁니다. 내일 내일 들어가게 되면 한 삼 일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돼요. 그렇게 되면 휠은 굉장히 그 깨끗하고 그 흠집 하나 없는 그런 새, 새 휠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조수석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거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타이어 상태, 휠 상태 깨끗합니다. 양호한 편인데 이쪽에도 마찬가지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기스가 있어요. 이쪽 부분으로. 이것도 휠 복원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조수석 앞 타이어, 조수석 앞 타이어 보시게 되면 거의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고요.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네요. 그 다음에 휠 상태 보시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 깨끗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생활 스크래치가 기스가 있습니다. 살짝 요 부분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휠 복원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요런 점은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어, 이게 옵션이 나와 있는데 에이치유디 시스템의 프리미어 인테리어 셀렉션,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어, 신차 에이에스까지 남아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추가 옵션만 해도 삼백오십만 원 이상은 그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운전, 운전석 그 작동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추가 옵션, 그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 전동 시트 예, 들어가 있고요. 그 시트 카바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빵빵합니다. 그리고 안에는 브라운 시트가 다 내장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인테리어 셀렉션 그 옵션이 추가가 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바닥에 보시면 지금 시트는 오늘 올라와 갖고 시트를 그 빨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말리느라고 지금 저쪽에 저쪽에 보시게 되면 지금 다 이렇게 그 빨래처럼 널어 놨습니다. 저거 이제 그 깨끗하게 말르면은 차량에 제가 깔아 놓도록 할 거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그 전동 스티어링, 전동 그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걸로 이렇게 내렸다 올렸다 하실 수 있는 그런 작동 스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스타트 퍼포먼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게 되면 자, 스타트 퍼포먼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스템 점검 완료됐고요. 경고등 띄우는 센서 없습니다. 네, 깨끗하고 완벽한 그런 차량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작동 상태 네, 보이시죠? Around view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에 네, 잘 작동하고 있고요. 옆에 보시면 아날로그, 아날로그 시계. 요거는 진짜 부의 상징이라고 <laughs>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웬만한 차에는 이렇게 들어가진 않아요. 고급 세단에만 들어간다, 들어가는 옵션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동을 제가 다시 한번 끄고 그 좀 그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일단 버튼 시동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은 그 이쪽에 오디오 시스템, 내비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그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열선 통풍, 운전석 쪽이죠. 그 다음에 여기 조수석, 조수석 쪽 그 통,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그 내부 내기, 내기 순환 장치 그 장착되어 있고요. 모드, 그 에어컨 모드 작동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 수납 그거를 눌러 주시게 되면 이쪽에 보이시죠? 유에스비 단자, 옥스 단자, 시거잭, 십이 볼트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여기 간단한 수납 공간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게 핸드폰 충전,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무선. 무선으로 여기 핸드폰을 올리시게 되면 자동 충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컵홀더, 시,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어, 뒤쪽에 햇빛 가림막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주차, 주차 그 뭐야 감지 센서, 그 다음에 그 사이드 전자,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그 전자 파킹 브레이크를 오토 홀드, 그 자동으로 되는 거를 그 멈춰 놓는 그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앞차 차간거리 유지하는 이게 smart cruise control이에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거 그 가죽 그 마무리, 음, 마무리 스티치 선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네, 그 사용 설명서 이렇게 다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수납 공간, 간단하게 이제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나와 있고요. 여기 이 단으로 이렇게 그 볼펜이나 이런 것들을 넣으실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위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블루링크 서비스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링크 서비스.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시면 하이패스 카드 넣는 곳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 위에가 굉장히 독특한데요. 이게 그, 어, 인테리어 selection이라는 그 옵션이 들어가게 되면 위쪽에 스웨이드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그 천, 직물 그런 소재가 아니고요. 지금 스웨이드 소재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스웨이드 재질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포근한 느낌을 많이 주네요. 차량 내부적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이쪽 배에 보시면 후측방 경고 시스템 그 스위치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스위치 있고요. 여기 그, 그 파워 트렁크 그 스위치 있고요. 주유구, 그 다음에 이게 티씨에스 스위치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스위치인 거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그랜저 스테인레스 로고 딱 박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뒷문, 운전석 뒷문 쪽을 보시게 되면 열선 스위치, 그 윈도우 스위치 작동 스위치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walk-in 스위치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조수석 쪽으로 그 작동을 하실, 하실 수 있는 그런 스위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카시트 꽂으실 수 있는 그 이제 요, 요 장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게 되면 아직 그, 그 스티커도 제거를 안 했습니다. 스티커도 제거 안 한 거의 뭐 신차급의 그런 수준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 가죽 상태, 뒤, 뒤쪽 가죽 상태 보여드릴게요. 주름 하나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쿠션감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대로 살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armrest를 한번, 뒷좌석 armrest를 한번 꺼내봐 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그 누르시게 되면 컵홀더 이렇게 시스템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뒷좌석이고요. 유에스비 충전, 시가잭도 들어가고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올려주시면 다시 이렇게, 예, 할 수가 있고, 송풍구 쪽 보이시죠? 위쪽에 보시면 아직 스티커도 제거 안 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뭐 자국이나 얼룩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어요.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그랜저는 이쪽에 트렁크 누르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 옆에 보시면 카메라가 있고요. 이걸 누르시게 되면, 네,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문이 자동으로 잘 열립니다. 그리고 트렁크 내부, 내부 공간 보이시죠? 제가 누차 그랜저를 말씀을 드릴 때는 골프백이 한 두 개, 진짜 꾸역꾸역 하면 한 세 개까지는 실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널, 널널하게는 한 두 개 정도까지 이렇게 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응급처치 킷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깨끗하죠? 네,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제가 다시 이렇게 넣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 자, 여기 이거 그 파워 전동 스위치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또 닫힙니다. 네, 아름다운 아이지의 뒷 자태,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뒷문, 뒷문 보이시죠? 자, 열선 스위치 버튼 있고요. 여기 스테인레스 그랜저 로고 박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죽 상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새 겁니다. 네, 상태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요거 추가 옵션 햇빛 가림막, 뒷좌석은 다 햇빛 가림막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굉장히 뭐 한여름이나 햇빛이 강한 날 이렇게 뒷좌석에 타시는 분들이 이렇게 쓰, 그 유용하게 쓰시면 뭐 햇빛 차단도 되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조수석 앞문 보이시죠? 그 락, 락 스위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창문 윈도우 스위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clears throat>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전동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를, 요거를 작동을 하시게 되면, 네, 보이시죠? 의자, 의자 방향. 네, 한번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시면 또 똑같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네, 되셨죠? 이렇게 보-, 많이 보여드렸는데 후측방, 후측방 여기 그림이 나오시는지 모르겠는데 보이시죠? 여기 후측방 그림. 네, 이게 후측방 경고등이 이제 그, 그 주행 중에는 잘 보이실 거예요. 주행 중에는 잘 보이실 거고, 그 사각지대에 안 보이는 곳에서 이제 그 끼어들기나 이렇게 하실 때 옆에 차가 있으면은 가지 말라고 경고 시스템으로 이제 그 소리가 울립니다. 다시 한번 이 그레이 색상에 정말 그 관리하기가 편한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갖고 와갖고 도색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광택만 바로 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와, 상태가 네, 굉장히 깨끗하고 좋죠. 새 차 수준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그 지금 시세는 삼천에서 삼천백오십, 뭐 삼천이백까지 이렇게 시세가 형성이 돼 있어요. 근데 구독자분에 한해서만 이천구백오십에 드립니다. 네. 아, 진짜 정찰제라서 뭐 오셔가지고 뭐 깎아달라는 이런 말씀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가격인 거지 다른 분들한테는 절대 이 가격에 팔 수가 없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다 보여드렸고요. 차는 이 차량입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오늘 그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그랜저 IG 삼 점 영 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최고 높은 등급의 차량을 제가 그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이거는 거의 뭐 세차급이다 보니까 제가 가격적인 부분에서만 맞춰드리는 거지 원체 이 차는 흠잡을 데가 없는 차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뭐 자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국민모터스는 항상 가성비 위주로 고객님들이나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최고의 만족을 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니까 많은 그 관심과 사랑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